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허니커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액괴를 이 통에 담아두었는데요. 어떻게 됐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요거부터. 이거는 아직 영상을 만들지 않았어요. 이거는 좀 약간 액괴 점토 같고요. 액괴 점토 이거 진짜 한 일주일도 지난 것 같은데 안 굳었고요. 풍선도 옛날엔 부러졌어요. <clears throat> 이거 기억나시죠? 저번에 만들었던 형광펜 액괴. 랩이 되는 것 같지만 안 되는 듯. 엄청 탱글탱글하고 손에 오늘도 안 묻네요. 근데 이 반짝이는 꽤 잘 묻어서 아, 또 묻었어요. 이거는 성공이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제가 미니어처를 거의 좀 쉬다가 미니어처를 좀 쉬다가 막 근데 유튜브에 안 올리는데 미니어처 하고 있고요. 근데 이제 액괴를 거의 올려요, 유튜브에는. 근데 제가 요즘 이런 돈가스 이런 거 만들려고 막 올려요 했는데 뭔가 느낌 좋은 액괴가 만들고 싶어지더라고요. 요즘 액괴 만들기도 <clears throat> 유행이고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네, 어제 산 면발 뽑기 가져올게요. 잠시만요. 아이고야. 짜파게티 방법. 이거 원래 진짜 초록색인데 제가 어제 친구를 섞었다고만 하였잖아요. 이거 취두부 아시죠? 일본에. 그거 닮았어요. 패러디라고 써져있는데 절대 먹지 말고 하네요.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오, 썩. 오, 왜 제가 썩이라 했을까요?
빼고 올게요. 빼고 왔어요. 꽤 잘 빠지는 편이고, 네, 지금 또 넘어질 수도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거는 면발 뽑기인데요. 이거 정자에서 친구랑 갖고 놀았는데요. 이렇게 막 탁탁탁탁탁 흔들면서 갖고 놀았어요. 이게 좀 넘으면 흐르기도 해서 여기는 약간 연두색으로 보이지만 실제로 보면 노랑이에요. 연두? 실제로 보면 노랑. 이렇게 넣었어요. 제가 여기서 이제 소개 마칠게요. 그럼 바이바이.